가을이 깊다. 한적한 시골 마을은 풍요로움으로 가득하다. 말없이 아내의 절구공이를 받아들기는 했는데 하지만 남편의 표정은 영 탐탁지 않은 듯하다. 아내는 남편의 손길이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이다. 아내의 손으로 넘어가니 소리도 달라지고 모양새도 제대로 된 절구질이 되어간다. 정성스레 절구질을 한 이유는 메주를 만들기 위해서다.
발로 발로.
아이고.
깍 만들어서 거기 잡아줘. 발로. 안 움직이게. 어. 그래, 안 움직이지? 응. 만들어봐. 네모 반듯하게.
아내의 말에 남편은 망연자실. 같은 재료라도 만드는 이에 따라 모양새는 제각각. 그렇게 함께이지만 자신만의 방법으로 인생을 빚어나가는 부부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부부가 삶의 터전으로 삼고 있는 곳은 순천의 시골 마을. 귀농 6년차 부부의 밭은 그닥 평범하지 않다.
지금 콩배예요. <laughs> 콩배 콩. 아, 게으른 농부. 완전히 풀 반, 콩 반. 농사를 잘 못하니까 게으른 농부, 게으른 농부. 완전히 밭에서 보물찾기네.
친환경이라 약도 치지 않으니 그야말로 풀이 무성한 밭. 아내 미경 씨는 마음이 바쁘다. 그런데 남편은 여유로운 모양이다.
아, 빨리빨리 좀 해. 아이고, 느려가지고.
아내의 타박에도 유유자적. 아내의 말은 한 귀로 흘려내는 걸까? 남편은 그저 구경뿐이다. 우여곡절 끝에 콩 수확을 마치고 집에 도착한 부부. 일하는 방법이 다르듯 도착하자마자 가는 길도 다르다. 집에 와서도 바쁜 건 미경 씨다. 아내 미경 씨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장을 만들기 위해 끓고 있는 콩. 귀농과 함께 미경 씨는 장을 만드는 일을 시작했다. 이제 6년 차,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이다. 까다롭고 수고로운 일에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그래도 남편이다.
불 피우는 일은 남편의 몫. 아궁이 앞에 쪼그려 앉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닐 텐데. 승기 씨는 자신만의 방법으로 불편감을 감수해낸다. 승기 씨가 불 피울 때마다 빠지지 않고 등장한다는 이 특별한 의자. 폐차장에서 주워온 자동차 시트를 이용해 만든 그만의 전용 아궁이용 좌석. 남편 승기 씨에게는 시골살이가 늘 즐겁다. 해도 해도 끝나지 않는 것이 농사일이고 거기다 장까지 담그려니 바쁠 만한데 남편은 그 안에서도 재미있는 일을 찾아낸다.
어디 가시는 거예요?
고구마 좀 캐야죠. 불에다가 고구마 좀 구워가지고 애들도 주고 좀 저희도 먹고.
아내가 안다면 벼락 맞을 일. 하지만 이 순간 승기 씨의 관심은 오로지 고구마 구워 먹는 일뿐이다.
자살하네. 첫 수확이. 잘 손을 갖고 해야 커지죠.
농부에게 수확이 부실하면 속이 상할 만도 한데
간식거리죠 뭐. 이 정도면은 간식용으로.
간식거리가 마련됐으니 작은 고구마 몇 개에도 발걸음이 가볍다.
고구마.
게으른 농부라고 손가락질을 받을지도 모르나 매 순간순간을 즐기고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것이 승기 씨만의 삶의 방법이다.
좋죠. 금방 캐가지고 이게 살짝 묻어있을 때 먹는 이 맛이 아주 좋습니다.
아, 어디 갔다 왔어. 아유, 진짜. 불 좀 잘 보라니까.
고구마 좀 굽게 밭에가 좀 캐왔는데
아, 한량이 시구만. 아이고. 참.
한번 먹어봐야지. 고구마 구워가지고.
그러지. 아, 그래도 불 좀 봐야지, 참. 옆에 있어야지, 도와달라고 할 때.
나봐.
쓴소리를 하긴 했지만 남편 덕에 아내 미경 씨도 잠깐 쉬어가는 여유를 갖는다.
딸내미! 여기 엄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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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늘 재밌게 잘 놀았어?
고구미? 여기 먹게.
고구마.
고구마 여기 넣어놨다 아빠가.
씻었어?
응, 아빠가 예진이 올 거 맞춰갖고 고구마 주려고 넣어놨나 보다. <laughs>
굽고 있어.
노래 큐! 고구마 주세요, 고구마 주세요, 내 가방에 고구마 가득. 고구마 주세요, 내 가방에 고구마 가득. 마 주세요, 엄마가 찐 고구마. <laughs>
군고구마.
주세요. <laughs>
주세요.
아직 안 익었어요.
아, 절망.
당근이 할래?
응?
당근이 할래?
대창
딸 덕분에 한바탕 웃음이 지나가고 드디어 아빠표, 남편표 고구마 간식이 등장한다.
맛있겠죠.
까보실까요?
야, 아우 너무 탔다.
오.
돌리는 게 아니고 타버렸네? 뜨거.
아.
뜨거, 뜨거. 불어서 식혀서 먹어야지.
<laughs>
고양이.
핵고구마네. <laughs> 그렇게 했어? <laughs> 하늘 쳐다보면 식어? <laughs> 뜨거워서?
뜨거.
맛있다.
맛있어?
그거 맛있어.
무슨 맛나?
고구마 나. 고구마.
고구마.
<laughs> 고구마를 먹으니까 고구마 맛이 나.
그런 거야?
주어진 만큼 있는 그대로 미경 씨 가족의 일상이다. 아내 미경 씨에게는 또 하나의 보물이 있다. 귀농과 함께 담그기 시작한 장류들. 그녀에겐 누구보다 소중한 존재이다. 시골살이와 함께 맛있게 익어가는 미경 씨표 된장.
1년 반 됐어요.
농사가 서툰 미경 씨는 귀농을 하면서 장을 담가 파는 일을 시작했다. 그녀에게 된장은 양념이 아니라 인생의 목표가 되었다. 언제나 미경 씨의 장을 처음 맛보는 건 가족이다. 잘 익은 장 하나면 미경 씨 가족의 저녁 식탁은 금세 풍성해진다. 장을 담그는 일도 가족을 위해 음식을 만드는 일도 그 기본은 언제나 정성. 미경 씨는 언제나 최선을 다한다. 불편할지도 모를 시골살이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가 맛있게 먹고 살기 위해서라는 미경 씨.
맛있게 먹읍시다.
먹겠습니다.
<laughs> 네.
뭐 무치는 거야?
톳. 톳이 팔길래.
아,
된장 맛있지?
역시 우리 집이다.
왜?
된장은.
된장이? <laughs>
엄마의 마음을 아는 걸까? 아직 어린 딸이지만 소박한 시골 밥상에도 언제나 대만족이다.
맛있어? 응. 응. 많이 먹어. 응.
이거.
알아서 준 거지.
그 학교에
밤이 깊었지만 미경 씨의 하루는 아직 바쁘다.
옷 입을 게 없네. 뭐 입고 가지? 귀농하고 좀 안 맞고. <laughs> 맞지도 않겠지?
그 옛날하고 지금하고 몸매가 다른데 그럼 그게 맞겠어?
그래, 옷이 없네.
옷이 뭐 서울서 입던 옷들이 다 맞나?
<laughs> 그러니까 예. 옷을 안 샀다기보다는 그냥 편하고 그냥 작업복. 안 그러면 이제 좀 된장하니까는 조금 옛날 개량복 같은 거 이런 게 좀 컨셉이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서울에서 이제 오신 분들하고 또 만나야 되니까 더 편안하게 그냥 앞치마 입고 가죠 뭐. 이거밖에 없겠다. 이게 좀 배똥배도 가려주고 살도 좀 가려주고.
사실 미경 씨는 다양한 경력을 가진 커리어 우먼이었다. 화려하고 꾸미는 걸 좋아하던 도시의 된장녀에서 이젠 평범한 시골 아낙이 되었다.
엄마 어디 가?
엄마? 귀농 팸투어 명함 챙겼고.
가면서 말리고 가.
알았어. <laughs> 갔다 올게.
<laughs> 응.
응.
바쁘죠? 저녁에 둘이 있을 때가 많아요.
바쁜 엄마, 아내 때문에 홀로 남겨진 가족들. 미경 씨의 마음도 편할 리 없다.
예진이한테는 미안해요. 이제 시골에 내려와서 아이 챙기고 좀 건강하게 키운다고 이제 좀 아이하고 조금 이제 같이 좀 들에도 많이 다니고 이제 그러려고 귀농을 했는데 오히려 이거 서울 못지않게 더 바빠버리니 이게 좀 미안해요.
미경 씨가 바삐 도착한 곳은 예비 귀농 귀촌인들이 선배들의 조언을 듣는 모임이다.
순천시의 귀농귀촌협회 회장입니다.
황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2009년 8월에 귀농해서 지금 현재는 장류와 절임 배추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들은
예. 물어봤어요. 우리 딸아이한테. 엄마는 이러이러해서 너 엄마 진짜 노후 준비를 하면서 시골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물어봤더니 알아서 하십시오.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하고 왔는데 어른들은 적응이 좀 느려요. 근데 아이들은 적응이 굉장히 빨라요. 오히려 더 좋아하고 오히려 더 건강해지는 거 그런 건 있거든요. 전라도 쪽에 이쪽에
많은 실패를 겪어온 미경 씨, 충고를 아끼지 않는다.
집 하나 제일 걱정되시는 분.
네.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저는 아이들 교육이 뭐 좋냐 싫다가 아니라 아이들이 적응을 잘 했는지가 궁금했는데, 잘했다 그러셔가지고.
적응 잘해요. 어른들보다 적응이 더 빨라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환영합니다. 열심히 좀 보시고 많이 배우세요. <laughs>
다음 날 미경 씨의 하루는 여느 주부와 다르지 않다.
나가자, 나가자.
하루의 시작은 딸내미 등교시키는 것부터 시작한다.
엄마 키가 많이 커버렸어. <laughs> 그래서 엄마 키 따라가. 아유.
잠깐만.
갔다 와. <laughs>
귀농을 선택하면서 가장 걱정이 되었던 아이. 하지만 예진이는 누구보다 잘 적응하며 엄마의 걱정을 덜어주었다. 이제 본격적으로 된장 아줌마 미경 씨의 하루가 시작된다. 아직은 된장을 만들기에 이른 시기. 미경 씨는 요즘에 딱 맞는 청국장을 만들어 볼 생각이다. 조금은 더디 가고 손이 더 많이 가는 일이지만 그만큼 깊은 맛을 낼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청국장을 만드는 일에 가장 중요한 일은 장을 띄우는 일이다. 인공적인 맛이 아닌 자연 그대로 살아있는 맛을 내기 위한 작업. 미경 씨는 언제나 진지하다. 이 일이 처음부터 쉬웠던 건 아니다. 미경 씨는 몸으로 배우고 그렇게 익혀나갔다.
아, 전에는 아니요, 안 만들어 봤어요. 저 지금 6년 차 지금 만들어 봤는데 뭐 시루에다도 한번 해보고 또 박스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띄우시는 분들 이제 어머님들 하시는 방법으로도 한번 해보고 했는데 이 바구니에다가 이 공기가 잘 나오거든요. 이제 숨을 쉬거든요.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제일 잘 띄어져서 이것도 6년 동안 배운 노하우입니다. 굉장히 많이 버렸어요.
간단한 일인 듯 보이지만 미경 씨에게는 오랜 경험으로 터득한 그녀만의 방법인 셈이다. 장을 만드는 일의 마지막은 기다림이다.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고 그저 스스로 익어가도록 좋은 온도를 맞춰주면 사람이 할 일은 끝이 난다. 이제 시간이 자연히 해야 할 일만이 남아있다. 조금은 이르게 시작되는 늦가을 저녁. 미경 씨가 이번에는 조청을 만들 준비가 한창이다. 쌀 조청은 얼마 전부터 그녀가 새롭게 시작한 품목 중에 하나. 어제 발효시켜둔 연무를 끓여야 하는 시간이다.
누구 왔어?
집 근처 직장을 다니는 남편이 돌아왔다. 이제 부부가 함께할 시간. 미경 씨가 하는 일은 고단함이 필수. 조청을 만드는 일도 예외는 아니다.
이럴 땐 남편 승기 씨의 손길이 마냥 고맙다. 웬만해서는 먼저 나서는 일이 없는 그이지만 불 피우는 일에는 언제나 솔선수범. 아궁이 앞이 그에겐 더없이 편한 공간이기 때문이다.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이러고 앉아 있어야 돼. 아우, 좋다. <laughs>
아유, 진짜 웃습니다, 제가. 아이고.
웃고 있지만 아내는 남편이 탐탁치 않다. 그래도 아랑곳 없는 남편의 아궁이 앞 신선노름. 도와준다고 나서니 할 말은 없지만 미경 씨에게는 남편의 여유로움이 곱게 보일 리 없다.
답답하죠. 성격이 내가 급하니까 답답합니다.
연물이 끓어오르는 만큼 아내의 속도 끓어오르지만 어쩌겠는가. 아내는 불편한 속을 내보이는 대신 커피 한 잔을 건넨다.
커피 한 잔 해?
커피야?
커피.
이번에도 남편 덕에 미경 씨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갖게 되었다. 어찌 보면 감사하기도 할 일이다.
그냥 이렇게 느긋하게 완전 세워라 내워라.
현재의 삶을 먼저 선택하고 행동한 것은 남편 승기 씨였다.
제가 교통사고 나고 이제 2009년도 8월에 갑자기 느닷없이 오게 된 거예요.
이제 위기를 느꼈으니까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걸 느낀 거죠. 그래서 뭐 다른 것도 막 중요한 요소들이 많이 있겠지만 첫째가 건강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 간단한 생각으로 좋은 공기, 좋은 물에 좋은 환경 속에서 정신적인 스트레스 없이 그렇게 사는 것이 건강한 삶이다.
도시의 삶을 버리고 내려온 길은
참 내려왔는데 진짜 완전히 아휴 막막하더라고 완전히. 옛날 집에다가 화장실도 없는 푸세식에다가.
이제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그렇게 생각하고 왔다가, 아, 저 푸른 초원 위에다가 그림 같은 집을 지으면 큰일 나는구나. 태풍 불면 날아가고 학교 가기 힘들고 비 오면 큰일 나고 그런 걸 이제 깨달으면서 현장에서
100% 만족이라는 거는 없고요.
아직도 덜 찼습니다.
<laughs> 아직도 배고파요.
인간이기 때문에.
<laughs> 배고파요?
시작은 미약하고 초라했지만 부부는 조금씩 자리를 잡아간다. 조바심 내지 않고 천천히 기다리면 장이 익어가고 조청이 완성되듯 익숙하고 안정된 것을 내려놓고 새롭게 시작한 인생도 조금씩 완성되어 가리라 믿기 때문이다.